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자입니다. 오늘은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왕테라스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총 1개동 29세대 주차 120% 가능한 현장이고요. 역세권 현장이에요. 원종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강초등학교 도보 5분 거리에 있고요. 수주초, 수주중, 수주고등학교도 도보 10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초중고가 다 도보권에 있는 현장이에요. 그리고 고강제일시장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고요. 홈플러스도 차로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재래시장이랑 대형마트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고강 선사유적공원도 도보 2, 3분 거리에 있고 은대미 공원이 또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주변이 굉장히 푸릇푸릇하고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내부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한번 내부 보러 가보실게요. 자, 이곳은 전실이고요. 전실 사이즈 엄청 좋고요. 지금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가운데 2개 장이 다 거울이어가지고 한 3사람까지는 거울이 보일 것 같아요.
맞아요.
일괄소등 버튼 위치해 있고요. 중문이 사이즈가 보이세요? 엄청 넓은데요?
엄청 크네요.
그리고 약간 브라운빛이 나는 재질이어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들어오시면 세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맨 끝방이네요.
이쪽은 맨 끝방이고요. 지금 사이즈가 두 번째 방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널찍하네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다용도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쪽에 대피 공간이
아, 이쪽에 대피 공간이 있구나.
굉장히 커요.
뭐야?
베란다는 솔직히 좀 저기 작게 나와 있는데 대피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제 목소리 울리시는 거 들리나요?
야,
울리는 거 들리시나요?
장난 아닌데요?
네, 사이즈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널찍하네요, 방들이.
약간 이 복도식인 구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왜 들어오면은 바로 벽밖에 안 보이는 약간 이 프라이빗한 구조입니다.
맞습니다. 네. 자, 다음.
여기가 세 번째 방. 방금 봤던 데가 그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이네요.
제일 작은 방인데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널찍합니다.
그리고 지금 베란다 있는 방보다는 여기가 채광이 좀 좋잖아요.
네.
발코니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방이나 이제 서재 같은 걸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겠죠. 뭐 <laughs> 담배는 피면 안 되죠. <laughs> 담배 피시면 안 되고요.
담배는 피우면 안 됩니다.
<laughs> 약간 유혹이 생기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공간이 참 많은 집이죠?
<laughs> 그쵸?
네. 자, 이어지는 거실.
거실인데요. 이쪽에도 보시면 거실 가기 전에 발코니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죠, 여기?
그쵸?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서 지금 조명까지 깨끗하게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 저기 혹시 보이세요?
산이요?
고강 선사 유적공원입니다.
저게 유적공원이구나.
너무 예뻐요. 너무 푸릇푸릇하고 좋고요. 그리고 위에 다른 세대의 방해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공간 어떠세요? 너무 넓죠?
와, 진짜 넓네.
너무 넓고요. 와, 진짜 사이즈가 한 4m 50 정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소파벽도 넉넉해서 좀 다인용 소파 충분히 두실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등 외에 옆에 라인 조명이 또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녁에는 라인만 싹 켜놓으면 또 예쁠 것 같아요.
무드 있죠, 그러면.
그쵸? 바닥도 지금 타일 재질이 고급스럽게 좀 들어가 있고요. 줄눈 시공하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테라스, 아, 진짜 이게 메인이죠, 오늘.
와.
이것 때문에 왔습니다. 테라스 진짜 어마어마하고요. 여기 벤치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인조잔디까지 다 깔려 있고요. 위에 세대가 여기가 더 높은 층이 있긴 한데요. 지금 계단식 구조이기 때문에 저희 층 위에는 아무도 없다는 점, 세대 방해 없이 바베큐 파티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크네요.
너무 좋죠?
야, 갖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 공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주방 공간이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좀 젊은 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 또 이렇게 선반이 있는데 이거 뭐 식탁 자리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딱 식작 자리예요.
식탁 공간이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지금 기역자로 주방 공간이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전혀 작지 않아요.
작지 않습니다.
작지 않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 창까지 또 완벽하게 들어가 있네요.
네.
없는 게 없네요. 이쪽에 선반장 위아래로 충분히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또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베란다.
네. 야, 주방 베란다에 세탁기 있는 게 너무 좋죠.
오, 이런 공간.
이렇게 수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청소할 수 있게 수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완벽하네.
보일러 공간까지 있고 이쪽에 선반장 하나 짜고 이쪽에 세탁기 두면 완벽할 것 같아요.
네, 완벽한 주방 베란다입니다.
중문도 있습니다.
네.
예쁘네요. <laughs> 들어오시면 일단은 바로 앞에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에는 지금 샤워 공간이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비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벽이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반질반질 재질이 코팅까지 싹 다 돼 있고요.
그러네. 네.
거울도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 보는 타일이네.
그쵸? 비싸 보이는데? 메인 안방 공간이고요.
넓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일단 창이 지금 조금 낮게 시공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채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테라스로 넘어다녀도 되겠는데?
되겠는데요? 자, 오늘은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3룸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왕테라스가 있는 현장인데 부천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사이즈를 가진 테라스입니다. 분양가랑 이런 게 지금 좀 인하돼서 많이 저렴하니까요. 빠른 문의 주시면 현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영자였습니다.